요양시설은 딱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을 편안히 모실 수 있는 곳과 편안히 못 모시는 곳.
우리의 가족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는 방법!
펴나니에서 찾으세요. 요양의 모든 것 펴나니.
요양의 모든 것 펴나니!
아유,
오늘 저희 펴나니에서 나눌 주제는요.
예.
요양원 임대로 가능한가요? 입니다.
이게 최근에 엄청난 화두입니다.
아,
일단은 제가 이제 팩트부터 말씀을 드리면, 요양시설이라고 하면은 크게 구분을 할 건데 요양원하고 daycare인데요.
네.
Daycare 같은 경우에는 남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에 임대로 들어가서 운영하는 게 가능합니다.
네.
요양원은 불가능합니다. 요양원은 본인이 그 건물을 소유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다만 이제 그 요양원 중에서도 9인 이하의 동생 같은 경우에는 임대가 가능했고, 공공임차의 경우에는 30인 이하로 가능했습니다.
아. 어.
어쨌든 뭐 일반적인 기준으로 따지면 요양원은 본인이 반드시 토지하고 건물을 소유를 해야 됩니다.
네네. 소유를 해야 되는.
실은 최근에 요구와 관련된 개선의 요구가 되게 많았어요.
음.
개정을 해달라고 하는 측은 주로 대기업입니다.
네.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저는 이제 장단점이랑 팩트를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공청회에도 참석도 하고 여러 가지 의견도 들었는데요.
음. 네.
의견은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대기업들, 특히 생명보험사들이나 보험사들은 이거를 임차로 가능하게 해달라.
아.
실은 생명보험사나 보험사들, 대기업들이 돈이 없어서 임차를 해달라는 건 아니에요. 돈은 있는데 매매로 하려다 보니 적당한 부지가 없는 땅을 찾기가 되게 힘든 게 있고, 또 이제 이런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계열사가 소유를 하고 있는데, 계열사가 하고 있으면 거기에다가 임대로 해갖고 시설을 지으면 되는데, 이걸 반드시 소유해야 한다고 하면은 요양관계업을 하는 자회사 쪽으로 양수도를 해야 되고 관련해서 또 세금도 나오고 복잡해지거든요.
그쵸. 음. 네. 음. 음. 네.
어쨌든 지금 현재 임대는 안 된다. 근데 보험사들이나 생보사들, 대기업들은 이거를 요청을 하고 있고, 기존에 하고 있던 개인분들은 반대를 하는 입장이다.
네네. 네. 음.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요양원 임대로 가능하게 하면은 대기업이라든지 신규로 설립을 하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경쟁도 세져서, 경쟁이 있다는 거는 실은 기존에 운영하시던 분들한테는 어려운 일이지만 시설을 이용하시고자 하는 분들한테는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수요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은 시설들을 찾기 편하다, 이게 있고요.
음. 네.
단점은 갑작스러운 폐업이 이제 쉬워지는 거죠.
음.
전에는 이제 내가 소유를 하고 있으면 폐업을 하는데 좀 조심스러웠다면, 이젠 내가 뭐 보증금 3억 4억 내고 월세 내던 상황이면 내가 문 닫고 말면은 조금 책임 회피가 좀 편해진 거죠.
네.
계시던 어르신들은 어디 말데가 없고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피해를 보게 되잖아. 음.
이게 장단점도 극명하고 이해관계자들의 극심한 찬반으로 적용되는 진통이 예상됩니다. 제가 보기엔 이거는 시간의 문제입니다. 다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단점들이나 이거에 대한 명확한 해결책이 없는 상태에서 단순히 대기업들이 요청에 의해서 너무 쉽게 바꾸게 되면은 문제가 불거질 수 있어 갖고요.
네. 네, 네.
요거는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는 되게 조심스럽지만 요양시설과 관련해서 쿼터제라든지 소유와 관련해 갖고 좀 타이트한 부분은 끝내는 경쟁의 영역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약간 과도기고 코로나 때부터 해서 시설들이 모두 어려운 시절이지만 이제 엄청난 인구들이 늘어나고 요양시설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시장은 확 바뀌어야 됩니다.
네. 네.
제 유튜브 보시는 원장님들 거기 시류를 따라가지 못하면 문 닫을 생각하세요. 옛날처럼 해서 국가 보조금 따먹고 뒤로 이렇게 뭐 얼레벌레 하고 대충 해서 뭉갤 수 있는 시장은 아니고요. 이 시설들 경쟁도 향후에는 옛날보다 달리 더 오픈되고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경쟁에서 어떻게 이겨나갈지를 펴나니에서 찾으십시오.
자, 오늘은 요양원 임대로 가능한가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daycare 같은 경우에는 임대가 가능하지만 요양원은 반드시 매매로.
예, 그렇습니다. 예, 자기가 자가로 보유를 해야 된다.
네.
근데 이게 바뀔 가능성이 있다.
네, 네. 네.
언젠지는 나도 모르지롱.
모른다. 앞으로도 저희 펴나니는요, 요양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실버 life가 gold life가 되는 그날까지
펴나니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다 함께 펴나니 감사합니다.
펴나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